안녕하세요, 매드파머입니다. 제가 이제 내일이면 모내기를 할 것 같은데 한 새벽 5시쯤에 시작할 것 같고요. 그 전에 이렇게 보여드릴 게 있는데 저번에가 아니라 안 보여드렸죠. 신화락 작업 영상 자료 해주시고 신화락 작업을 한 볍씨들이 이렇게 길게 자라가지고 이제는 모내기를 시작해도 될 정도로 이렇게 됐습니다. 내일 새벽에 뵙죠. 안녕하세요, 매드파머입니다. 오늘은 드디어 모내기를 하는 날인데 해야 할 일이 많기 때문에 아침 일찍부터 나와 있어요. 다사다난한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언제나 그랬듯이 이제 일을 시작해 봅시다. 첫 번째 논을 모내기를 끝내고 다음 논으로 왔습니다. 이 상태로 간다면은 오전 내엔 안 끝날 것 같은데. 됐다. 왜 일로 와? <laughs> 갈 데 없지. 이러다 문다 막. <laughs> 도망가지도 못하고 있네. 내가 갈게. 이양기가 빠져가지고 트랙터로 지금 건지고 있어요. <laughs> 빠졌어. 오! 오! <laughs> 할머니가 일하다 중간에 먹으라고 이렇게 큰 아이스박스를 해주셨는데 안 열려. 와, 이거.
마지막 논까지 다 끝내고 이제 집에 가는 길입니다. 새벽 5시쯤에 나와가지고 오후 5시에 끝났네요. 와, 네, 이렇게 오래 걸릴지 몰랐는데 그래도 끝내서 뿌듯합니다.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엔 더 오!